타락 전에는 먹는 것 때문에 영혼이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영혼이 사는 거였어요. 그런데 타락한 이후에는 먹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태어난 인간들에게 먹을 거 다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그 섭리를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처럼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는 바로 인간들에게 먹거리를 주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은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풍성한 사랑을 늘 고백하면서 먹고 지내는 시간 시간마다 늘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셨던 역사적인 사례가 실제 있었느냐 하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나오게 하셨을 때, 출애굽하게 하셨을 때 그 모든 식생활을 책임져 주셨던 우리 하나님이시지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던 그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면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있습니다. 만 명 가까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많은 사람들에게 다 충분히 먹게 하시고, 그리고 열두 광주리가 남게 하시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먹거리를 주시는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이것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그것 때문에 인생 두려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서 무엇을 말씀하려고 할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서 그 양식을 먹으면서 또한 우리 육신의 양식을 먹는데 육신의 양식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양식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의 양식은 누가 먹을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가 영의 양식을 먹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떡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자가 영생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명은 양식을 먹어야 돼요. 예수님의 생명 양식은 육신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을 살리고 영원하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우리가 먹고 지내는 그걸로만이 아니고 예수님의 생명 양식을 먹어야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제자들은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 있는 자들이에요. 현대인들은 배부르고 등 따스면 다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것이 인생의 행복이고 전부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까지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삶으로 그치는 우리가 아니라 영원한 삶을 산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혼의 생명 양식을 먹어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생명 양식을 먹어야 영원한 삶을 사는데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라고 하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 양식으로 육신뿐만 아니라 영을 살리고 영생의 삶을 살아가게 한다고 하는 그 사실을 분명히 믿는 자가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의 시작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셔요. 그리고 완성도 누가 하신다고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하는 거냐? 예수님 안에 있으면 돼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그 기념을 통해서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그 살과 피, 영의 양식을 공급해 주심에 감사하고 영생의 삶에 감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원한 생명 양식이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의 양식은 영혼을 살리지 못하지만 생명의 양식은 영혼을 영원히 살리고 풍성하게 한다. 아멘.